2021년 길고 긴 위기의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코로나로 얼어붙은 금융 환경, 빅테크 디지털 기업의 금융 침투 속에 동료들과 의지하고 고객과 이웃을 향해 묵묵히 걸으며 미래를 위해 변화해왔습니다. 2022년 새로운 한 해, 일상회복의 염원처럼 더 나은 신한을 꿈꾸는 우리의 희망은 변하지 않습니다. 혁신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불확실성을 돌파하고 미래를 향해서 리부트해야 합니다. 일하는 방식의 변화를 통해 강하고 유연한 조직을 완성하고 새로운 플랫폼으로 일류 신한을 향해서 힘차게 출발합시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